안녕하세요. 바남요아TV 요아 쑥입니다. 11월부터 카페쇼로 바남님이 너무 바빠서 이제 영상 올려요. 앞으로 차근차근 또 올리겠습니다. 쑥쑥이의 집밥 기대하세요. 오늘은 삼시세끼에서 나온 손말이고기를 할 거예요. 바나님이 TV 보고 맛있다고, 맛있겠다고, 먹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샤브샤브용 고기를 사왔어. 된지 할 거예요. 된지. 거기서 보니까 된지를 가운데 말아먹더라고. 우선 된지부터 할게요. 이렇게 썰어야지. 마늘 넣고 쭉 다 넣어요. <laughs> 미니 소트고.
뭐야?
응?
김밥 마는 그것도 필요해?
응. 한 번에 말아서 톡톡 썰라고. 언제 하나씩 해. 나도 솔직히 안 해봤어, 여보.
알아? 내가 먹어본 적이 없어.
<laughs> 도전!
아닐 것 같은데.
두둥. 짠!
어? 되네?
<laughs> 날 몰라보고 <laughs> 날 무시했어 지금. 짜잔.
음.
빡. 쓱쓱이네 비법 소스. 매실액.
완성! 쑥손말이. <laughs> 구워볼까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고맙습니다. 짠. 수근이 아저씨가 그랬어요. 이 안에 야채가 엄청 맛있다고. 야채가 맛있네. 수근이 아저씨 말이 맞았어. 겁나 뜨거워, 여보. 이거 안 먹어. 진짜 뜨겁다. <laughs> 엄청 뜨겁지?
야, 엄청 맛있다.
맛있어. 이거 맛있어.
어,
<laughs> 해먹어.
뭐야?
진짜 간단해. 너무 맛있어. 근데 씹을 때마다 뜨거워.
엄청 맛있네.
우리가 좋아하는 맛이다, 그치?
음.
왜 같이 여기 가운데다가 파시는지 알겠다. <laughs> 와, 잘 먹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요리에 만나요. 안녕.